조비는 서울특별시 서초구 효령로 칠십칠 길에 위치한 비료, 농약 및 살균, 살충제 제조업체입니다. 조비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이십이 점 삼오 퍼센트 상승한 삼만 이천팔백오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대비 약 이십팔 점 팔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 삼만 삼천구백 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칠일 만 육천오백오십 원입니다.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십일 오백사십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 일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조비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사십삼 점 사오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팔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칠백이십육 주를 순매수, 외국인은 팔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칠일 가장 많은 육만 주를 매수하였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팔일 가장 많은 이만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영 점 삼 퍼센트에서 약 이 점 팔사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팔일 약 삼 점 일육 퍼센트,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일 약 영 점 영육 퍼센트입니다. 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칠백삼십육억 오천사백오십칠만 원이며 이천십오 년 오백팔십팔억 대비 약 이십오 점 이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삼십팔억 천오백육십칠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삼십육억 대비 약 사 점 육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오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 순이익은 약 삼십억 사백칠십이만 원으로 이천십오 년 십사억 대비 약 백삼 점 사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사 점 영팔 퍼센트입니다. 조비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오십육 점 칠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삼십삼 점 육사 배에 비해 약 육십팔 점 칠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십팔 점 일오 배, 코스피 평균은 십구 점 구삼 배, 비료, 농약 및 살균, 살충제 제조업 평균은 십구 점 육삼 배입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삼 점 삼삼 배이며 지난 이천십오 년 일 점 오구 배에 비해 약 백십 점 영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전체 상장사 평균은 삼 점 영일 배, 코스피 평균은 일 점 구일 배, 비료, 농약 및 살균, 살충제 제조업 평균은 일 점 팔오 배입니다. 알오에이는 삼 점 사이 퍼센트, 알오이는 오 점 팔칠 퍼센트입니다. 조비의 시가총액은 천칠백오억 육천오백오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이백삼십팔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오백구십팔 위, 비료, 농약 및 살균, 살충제 제조업 기준 삼 위입니다. 매출액은 칠백삼십육억 오천사백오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삼백팔십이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칠백칠 위, 비료, 농약 및 살균, 살충제 제조업 기준 사 위입니다. 영업이익은 삼십팔억 천오백육십칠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백칠십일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오백오십칠 위, 비료, 농약 및 살균, 살충제 제조업 기준 육 위입니다. 순이익은 삼십억 사백칠십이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천백십 위, 코스피 종목 기준 오백팔 위, 비료, 농약 및 살균, 살충제 제조업 기준 오 위입니다. 지난 십 년간 조비는 다섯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십팔 년 팔월 십육일부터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까지 상승 추세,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일일부터 이천십구 년 팔월 이일까지 하락 추세, 이천십구 년 팔월 이일부터 현재까지 상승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일 년간 팔월에 백이십삼 퍼센트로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마이너스 구십팔 퍼센트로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